음, 짧게 제가 그 말씀드리겠습니다. 전세사기 특별법은 그 이십오일 날 본회의 때 여야 합의로 처리하기로 했습니다. 또 가상자산과 관련된 공직자윤리법, 또 국회법, 또, 어, 가급적 빨리 합의해서 이십오일 날 본회의 때 처리하기로 합의를 했습니다. 나머지는 계속 또 협의할 사항은 협의하는 걸로 이렇게 오늘 논의가 있었습니다. 질문 있습니까?
그 김남국 의원 사보임 건은 혹시 논의가 있었을까요?
그거는 논의라기보다도요. 어, 이제 저기 뭐죠? 교섭단체 소속 의원이 아니기 때문에 의장님이 이제 판단해서 아마 적절하게 어, 조치를 할 것으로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음. 그리고 이제 조금 우리 윤재옥 대표님 말씀에 붙여서 말씀을 드리면, 이번에 전세사기 특별법을 이렇게 합의하는 과정이 매우 어려운 과정이었는데 여섯 차례 소위에서 아주 그 진지한 협상을 통해서 어쨌든 피해자들에게 실질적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결론을 낸 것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, 앞으로 여러 현안에 대해서도 이 정신을 바탕으로 어, 협상을 어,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어, 이 과정을 만들어 가자는 그런 얘기도 있었습니다.
그 좀 이르긴 한데 유월 임시회 얘기는 안 하셨나요?
없었습니다.
아직까지는 예.
없었습니다. 네.
앞으로
자.
호남지역 정치개혁 모임에서 여야 원내대표께 전원위 소위 구성 등 요청한 걸로 아는데 오늘 회동에서 선거제 개편 논의 있었나요?
선거계, 선거제 개편 논의라기보다는 전원위원회 소위 구성에 관해서는 양당 간에 계속 협의 중에 있습니다.